나 이거 이대로면은 심해에 빠져서 못 나오겠는데? 내 실력은 여기까지인가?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다라고 당연히 말하면 안 되죠, 니마. 나 상처받아요.
가만히 있어줘. 어디로 갈지 정해둔 게 좋을 것 같아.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빵.
아우!
응?
야, 저쪽 템 왜 이렇게 좋냐?
내가 만들었어. 빵.
어? 아이,
제
섹시 띠키니 갔어야 됐나? 아, 나 물감 너무 못 쓴다 지금. 아, 이거 가속 광풍 때문에 이거.
어디로 갈지 정해둔 게 좋을 것 같아.
하지만 대박이 나버렸죠?
빵. 색을 바꿔볼까?
아이빠.
아직 마음의 준비가 하고 있어.
걔네가 일로 왔네?
이 색으로 하자.
와우.
다음 전투가 직접 싸우는 건 무서운 일이야. 조심해줘.
빠빠용.
죽을지도 몰라.
아, 이거 호응을 못 해줘 버렸는데? 조졌다.
물감이 다 떨어져 버렸네. 큰일이네. 보고 싶은 빵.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조심해줘. 말아줘. 그려볼까? 피하지 말아줘. 이 색으로 하자. 빵. 엄청 아팠겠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우리가 이긴 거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아, 나 이거 카메라가 없다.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잘 안 보일 거야.
GG.
빵.
후! 이거거든요, 여러분. 이거거든.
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
해냈다. 해냈어. 이거지. 내가 누구? 테무산 영만. Let's go. 184점. 순식간에 81층 복구. 2000점 까인 영만. <laughs> 나는 확실히 79층에 있을 인재는 아닌 것 같아. 79층에 있을 인재는 아니고 82층에 있을 인재도 아닌 거지. 그냥 딱 나는 그 사이에 있는 그 어딘가에 있는 쩌리인 거지.
내가 봐도 대단해. 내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아, 꼭 먼저 가면 간막히 뜨더라 이거.
호텔에서 푹 쉬어야.
뭐야 이거.
아, 조금만 쉴래.
조금 쉬어야.
초록색을 보면
야, 근데 일로 가면 다 보여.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마음이 차분해져. 이 색으로 하자.
나이스.
이 색으로 하자. 우리가 이긴 거지. 조심해줘.
가자. 얘네 겁나 약한데?
가만히 있어줘. 사랑! 말아줘. 색을 바꿔볼까? 잘 안 보일 거야.
나이스.
빵. 이게 미안. 멋있다.
<laughs>
보여줄게. 우와, 멋지다.
뭐야?
미안.
또 이겼잖아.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뭐지? 게임이 너무 쉽잖아. 가자.
좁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싫은데. 몰라? 색을 바꿔볼까? 가만히 있어줘. 교체. 이 색으로 하자. 교체.
나이스. 나이스.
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
아주 완벽해요.
멋지다. 미안.
궁극기가 리오가 딜할 수 없는 각을 너무 완벽하게 만들어버렸죠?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우와, 멋지다. 불이 나는 경우도 있다던데. 나도 나도 보여줄게. 야구. 할지도 몰라. 나도 출연할래. 엄청 아팠겠다. 자, 우리가 같은 편이야.
이겼거든요? 나이스거든요? 건우야 일로와!
우리가 이긴 거지.
Good.
빵.
앞이 안 보이지? 그런 거.
Good!
용병 생활이 어떠냐고? 눈을 감아봐. 앞이 안 보이지?
완벽했다잉! 나 이번 판 진짜 정석적으로 잘했는데?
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
정석으로 했다, 띠아로. 이거지, 어. 순식간에 83층 복구. 나 지금 점수 얼마나 올렸나? 얼마나 올렸는지 한번 볼까요? 다시 파멸적 상승 간다. 파멸적 상승 가자! 못 살릴 것 같기도 하고.
얼마나 유명해져야 이런 집에서 살 수 있으려나. 색으로 하자. 그림 그려볼까? 이 색으로 하자.
땡!
가만히 있어줘.
나이스인데?
어?
색마다 다른 느낌. 눈이 두 개나 걸렸네.
이걸 안 오네? 휴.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 미안. 나의 다른 재능을 알게 된 것 같아. 대체, 잠깐만.
도망칠 수 없.
빵, 죽었구나.
제 차례.
될지도 몰라.
조금 아쉽네.
엄청 아팠겠다. 색을 바꿔볼까? 난 있었지.
파괴함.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죽는 건 무서워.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빨간색! 회복된 것 같아. 어서 와. 라고 말하는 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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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극딜 다 넣고 갔어.
클러치.
또 한 번 폭풍이 휘몰아쳤군.
우리가 이긴 거지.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극딜 다 넣고 갔다 이거. 할 수 있는 만큼 다 했다 이거.
우리가 이긴 거지.
따라가 볼까?
우와, 멋지다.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진짜 안 될 거라 생각했지만 됐다.
기다리고 있었어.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이 색으로 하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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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망쳤어.
돈 주고 살려. 아 진짜.
초록색을 보면 왠지
방금 전에 그 폭딜로, 순간적인 폭딜로 리오 반죽음 상태 만들어놔갖고 이긴 것 같음 이거.
나의 다른 재능을 알게 된 것 같아.
어!
잠깐만.
나 운전 고수거든?
다람쥐가 있으려나?
어? <laughs> 돈이 없네?
이 색, 우와, 진짜 보이잖아.
머쓱하네. 아 실험 또 사람들이 바보라고 놀리겠네. 아오 그냥. 언제 올라나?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색을 바꿔볼까?
자,
이러면 얘는 좀 크게 돌아와야 될 텐데.
이제리나 걱정 마. 네가 활약하는 순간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그릴게. 잠깐만.
이러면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우리가 이긴 거지. 역시 믿고 있었어.
이겼잖아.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정말 체크메이트.
끝! 나이다. 이제
등장.
가만히 있어줘.
경계를 늦추지 마.
도와줘. 이색으로 하자. 이색으로 하자. 이색을 바꿔볼까?
아이씨. 다행이다.
우리가 이긴 거. 이 색으로 하자. 안녕. 교체. 가만히 있어줘. 이 색으로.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나 진짜.
교체. 노란색.
근데 얘네랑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결국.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조금은 이게 제일. 이번엔 다른 색. 우와, 멋지다.
휴.
역시 교체.
우리랑 할래? 아니면 갈래?
가만히 있어줘.
도전.
날 도와줘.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서 와.
아, 진짜. 저 먹고 뛴다, 먹고 뛴다! 아, 됐다. 저거 잡자.
이 작은 새는 엄청 아팠겠다. 엄청 아팠겠다.
잡아, 잡아, 잡아.
역시 믿고 있었어.
에잉, 너무 아쉽고. 오, 야, 얘 템이 좀 좋은데? 아니야, 별로 안 좋아.
내 그림이
<laughs> 와, 이게 이렇게 쓰이가 오네.
그림만 그리면 됐는데.
쓰레기 게임.